엄마, 아빠는 봐줘. 사장님 해. 사장님, 사장님. 정정당당해야지.
왜? 아니, 편히 앉아서. 아, 아, 과자 줘. 정정당당하게 해줄게. 절대 안 봐줄게. 빨리 와.
얘들아, 몇 분 날라온다 그래.
빨리 와. 와, 빨리 와.
어, 상처 쉬는 거야.
준비됐지? 어, 시작.
흥분하면 바로 멈출 거야. 흥분하지 마.
냉큼 오쇼. 미리 오쇼. 왜?
예준이 가드 다 떨어진다.
왜? 과자 절대 안 봐줘.
이쪽 붙여.
이거 끝나고 나면 바로 할 거야.
왜 몇 학년이야? 어, 학년 어디 어디 다녀?
가드 앞으로 세우고.
어?
어. 너 키가 큰데 가드 낮추면 손해잖아.
미수초등학교?
예준아, 손 흔들지 마! 너 그러다 맞으면 너 지금 손 알아서 안 흔들어지니까.
돌기만 하면 답이 없다. 앞으로 나가줘야 돼. 왼쪽으로 가야지, 앞으로. 그지? 어. 승현이도 먼저 해봐, 먼저. 배를 주던가, 투를 주던가. 원투 맞으면 하는 거야?
그렇지.
오.
조금씩 되네, 이제.
야, 근데 조금 더 나가줘야 돼, 발로. 예준이 멀어. 더 들어가야 돼.
손.
원투로 하면 절대 안 맞거든. 원, 투, 쓰리, 포 이런 식으로 더 들어가야 돼.
안 봐줘, 안 봐줘, 안 봐줘, 안 봐준다고.
원, 투, 쓰리, 포.
안 봐준다고.
투, 쓰리. 얘들 상당히 길어. 더 들어가야 돼, 너가.
안 봐준다 했지. 사장님 안 봐준다 했지.
안 맞아, 안 맞아.
안 봐준다 했지.
투, 쓰리.
여기 있어, 여기. 어디 가냐고, 여기 있다고.
어이구, 승현이 좀 좋다, 그래.
몸을 봐봐.
자, 빼서 바로 들어가야지.
누르면 하잖아.
따닥 앞으로.
누워진단 말이야.
그렇지. 또 압박해, 승현아.
뭐가.
밀어붙여, 밀어붙여.
아.
어, 이거 스텝 하고 해야지.
그렇지, 밀어붙여.
그렇지, 좋고.
그렇지.
얘들아, 말했다. 원, 투, 쓰리, 포로 들어가라고. 좀 가도 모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왜? 밟아야지. 그렇지. 뛰기만 하면 안 돼.
돌기만 하면 답이 없어요. 너무 많이 돌지 마, 힘들어.
다시.
그렇지, 예준이 좋다. 승현이 카운터 준비해. 자꾸 상대 들어오잖아.
안 봐줘.
카운터. 오케이, 스탑. 잘하고.
그렇지. 세, 세, 세.
예준이 마지막처럼 따다닥 들어가는 거 좋아. 너 왜 힘드냐면 너무 많이 돌아. 삼 라운드 채울 거야. 버텨. 들어와, 승현아. 오늘 들어오는데 왜 이런 거야?
그지? 밟아야지.
그렇지. 끝까지 힘들어.
아.
아니, 네가 먼저 따닥 따닥 때리면 집중하잖아.
그렇지, 이런 식으로. 가볍게 이런 식으로. 자, 선생님 와주세요.
원, 투, 쓰리, 포, 그렇지.
후, 세, 세.
자, 시작.
그렇지. 아빠도 가볍게 속.
또 먼저 막아.
왜?
그렇지, 이래야 가지. 이거 손이 안 맞아.
그러면 힘든 게 아니야.
다시. 오케이, 오케이, 톡.
그렇지. 그래, 발 올리고.
톡.
야, 야, 그건 싸움이야.
다시. 톡, 톡, 그렇지. 가볍게, 팔 가볍게, 팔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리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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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그렇지. 가뿐, 가뿐. 힘 빼고.
여기 상대 안면 비잖아.
톡. 그렇지.
카운터 때려야지.
밟으려고 노력을 해야지.
제대로 힘 줘.
밟으려고 노력을 해야지.
안면 빌 때 딱 때려.
따라와야지, 따라와야지.
딱 지금.
그렇지. 자, 가뿐, 가뿐.
잡았어. 왜?
그렇지. 그렇지. 다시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다시.
어, 그러네.
그렇지, 잘했어. 다시.
붙어, 붙어.
어이, 어이, 다시. 어이, 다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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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다시 올 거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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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툭 아니라 손 올려.
끝났어요?
어, 갖고 있어봐.
자, 이제 어깨하고 이렇게, 이렇게. 어깨하고 거울.
어, 맛있어.
예. 여기는 뒤로 가서 올려야지.
고개, 고개 숙여, 고개 숙여.
올려야지. 손이 오면 못 치게. 맞고. 손 오면 맞고. 손 줘봐. 그렇지. 자, 이제 와봐. 자.
아,
어. 아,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거만 아니, 안 바뀌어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올라. 그렇지. 아니. 어. 또, 손을 써야 돼. 어.
자, 시작할게.
반대손도 있고. 어, 다시. 어. 또. 손 올려. 손. 손. 그렇지, 그렇지. 무릎 낮추고, 무릎 낮추고, 무릎 낮추고.
하다가 뭐 궁금하면 말해줘.
그렇지, 그렇지. 봐봐.
예준이도 하다가 이런 식으로 문제 있으면 바로 말해줘.
하고, 아이고, 손 자, 자.
어, 내가 몰라. 이거 버티고 있으면.
하나, 둘. 이거 봐. 그러니까 너무 전기가 너무 많은 거야. 다리가 움직여. 손이 한번 올라가 줘야 돼. 다시.
자, 수고할게, 준비.
하나. 네, 움직여, 움직여.
자, 준비하고 시작. 예준이 많이 쉬었다.
네, 움직여, 움직여. 발, 발 움직여, 발 움직여.
One, two, three. One, two, three.
발 움직여.
발 올려, 지금. 그치?
다시, 다시, 다시 가야지.
얘는 원래 만화책이야.
자, 그렇지. 자, 자. 그렇지.
원래는 잘라요.
예준이 배가 없다, 배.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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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쪽으로, 쪽으로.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적극적으로. 똑같이 하면 돼.
예준이 뒷손 다 내려간다. 보인다. 안면 봤어, 그리고. 그냥 멀리 던지 말고 좀 더 들어가. 머리 돌리고.
어. 자, 손 내려봐.
진짜 안 빼도 돼, 예준이.
아니, 앞으로 내려봐, 눌러봐. 발, 발 뒤쪽 누르고.
힘들게 들어가줘, 승희야.
어, 누르고.
그렇지, 카운터 좋고. 그렇지, 승희야, 카운터 그렇게 때려줘야지. 카운터.
누르고.
카운터 안 되면 훅까지 때려, 훅.
그렇지.
훅, 훅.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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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예준이 끝까지 해야 돼, 버텨. 승희야, 투에서 끝나면 훅까지 들어가줘야 돼.
그렇지. 어, 어, 어. 기술을 써야 돼.
그렇지, 잘 돌리고.
기술 그냥 아무거나 나오는 게 아니라. 다시.
예준아, 크다. 좀만 더 짧게 들어가.
오늘 두 번째 한번 보여주니까 선생님. 오만 원 비브람 좀 무겁다.
안녕하세요.
두께가 좀, 좀 되고야 돼요. 어? 두께가 좀 되고야 돼요.
약간 조금 무거워.
예. 그 좋은 재질이라면서요. 아, 쉬었다 가세요, 그냥.
자, 바로 올리고.
가세요. 어.
아이고야.
그러면 신발 무게까지 그렇게 감안을 하시고
내려, 내려, 내려. 이겨내, 이겨내.
정도면 신을만 하겠다 막 하면서
들어갔다.
그죠?
승희 나가줄게.
근데 아직 자체가 원래 가볍지 않습니까?
다음 먼저 할게.
딴 좀 가벼운
예. 자, 오고.
조심히도.
오세요. 자, 다시. 오세요. 자, 밟아.
야, 너하고 조금만 더 당겨봐, 이제. 너가 힘을 안 보여주면 예준이는 뒷손이 다 내려가면서 이렇게 온단 말이야. 그럼 뭐야? 여기다 붙이고. 여기 아니야. 앞에다가. 어, 알지?
가볍게 스텝, 스텝, 스텝.
자, 자, 마지막 나온다.
그렇지. 발 가볍게, 발 가볍게, 발 가볍게.
그냥 후 안 맞으면 훅까지 들어가야 돼.
다시. 그렇지. 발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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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얘는 훅 때려, 그냥.
그렇지, 그렇지. 가볍게.
그냥 후, 후.
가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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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품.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밀지 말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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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엎어치면 안 돼, 앞에. 얘가 중심 잡아야지. 그지?
후. 그렇지. 다시. 발 가볍게. 발.
그렇지, 승혁이. 카운트 좋고. 승혁이 먼저 해, 먼저. 사당 나가줘야지. 사당! 사당! 그치? 어우, 예준이 더 좋아.
응. 응. 응.
그렇지, 어, 예준이 좋아.
셋. 다시. 다시.
좋아.
팔이 좋다.
승혁이 먼저 해야 돼, 먼저.
다시.
자꾸 받아친다. 지금! 그렇지.
응. 그렇지.
예준 팔 때려줘. 그렇지, 승혁이 그지, 그지, 그지.
일어나고 몸 그러니까 걸으면 안 된다고.
그지, 그지, 그지.
기술을 해야지, 기술.
그렇지, 수비 빼기 좋고. 아, 그렇지.
그냥 기술을 하는 게 아니라고.
먼저 해야 돼, 둘 다. 먼저 한쪽 이긴다.
툭, 툭, 툭.
아, 지금 수비 좋고. 그냥 돌려, 왼쪽으로 돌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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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안 오고 이렇게 잘 봐. 쳐다보지 말고.
그렇지. 다시.
그래, 먼저 해야지. Two, three, four, 그지? 계속 해라, 얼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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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상대 지쳤잖아.
다시. 오, 오, 셋,
Two, one, two, two, one, two. 더 들어가야 돼.
둘,
아, 왼쪽 좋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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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밀지 말고, 얼른.
가만히 핀다, 가만히 핀다.
마음이 할 거야, 인사해. 마음이 들어왔다.
리듬, 리듬. 어이, 어이,
아,
어이, 발 핀다, 발 핀다, 발 핀다. 지금 다 밟힌 거야, 지금. 어? 다 밟힌다. 다시.
다시 이제.
그렇지, 벽이 없어야지. 그렇지, 나와야지. 어,
어, 좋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어, 야,
할만해? 그렇지.
때리 때리면 각이 안 나와.
뭐 맞아서 힘이 안 들어가지고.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아, 근데 이거 이런 거 아니야? 아, 그치. 예준이 이제 준비 다 되면 바로 다음 분 들어간다.
아이큐 이거 제 상황이 좋았어. 안 나오네? 컴퓨터 그, 야, 저거 마우스 저 불빛 어떻게 없애냐?
다시 일어나서.